야, 어떻게 자연스럽게 먹냐?
어차피 얼굴도 안 나와.
우와, 예쁘다.
오! 고급진데? 와.
남편의
아, 아니.
우리 무서워. 안 들어도 되는데?
이마트에서 샀어?
몰라, 또 구찌네.
이마트?
이거 안 속아 이제.
안 속아 이제.
너 왜 이렇게
됐어. 감흥도 없어.
왜 감흥 없어?
어, 구찌 됐어. 아닌 거 알아.
왜?
아닌 거 아는데.
에어팟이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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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? 나 되게 진짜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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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오빠 그치 왜?
야, 그거 뜯어봐.
애기 엄마 애기가
에어팟 아닐 수도 있잖아.
나 에어팟 되게 갖고 싶었어.
놀랬어.
그랬어? 그랬어?
야, 에어팟 너무 좋아한다.
몰랐네.
에어팟 너무 좋아한다.
몰랐네.
뭐야?
저 호랑이 연거 좋은 거야.
야, 에어팟을 줄 걸 그랬다, 야.
야, 호랑이 연구 왜? 그러니까. 야, 에어팟 이렇게 좋아해.
에어팟 아니야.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.
<laughs>
심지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.
나는 정말 일말이 희망을 가졌다.
야, 저게 다야? 호랑이 연고?
저요?
이거 유통기한 지났을걸?
진짜요? 이거 호랑이 연구는 아닌 것 같아.
에어팟 줄걸. 호랑이 연거 그렇게 좋아할지 몰랐네.
야, 에어팟 줄걸. 야, 씨.
에어팟이었네.
그 안에 에어팟 든 거 아니야?
야, 다네.
아, 맞다.
아니야.
너무 실망했어. 이거.
아니야, 이거야.
야.
아, 진짜 호랑이 연고네.
이거 진짜 호랑이 연고야.
이거 채원이 땀띠에.
야, 우는 거 아니야?
그 모기 물렸을 때, 모기 물렸을 때.
이한이 가질래? 채원이 땀띠에 좋아.
호랑이 연고. 호랑이 연고.
야, 선물 준 거를 봐.
왜 한번 봐.
수건, 수건.
이거 그래도 수건, 걸레.
응.
그거
그건 나도 알아.
아, 그거는 언니 거야.
또리 거야.
언니 거야.
또리 언니 거야. 어.
또 다 색깔 다르니?
훈이. 어. 뭐 이거 색깔 달라.
뭐 그래도 이거
그래도 이거 다 열어가지고 기념사진
야, 두툼하네 벌써.
맞아.
찍어야지.
벌써 두툼하네.
그래.
나도 이거 있어.
30수.
아, 또 좋아한다. 또 좋아한다. 또 좋아한다.
또 속는다, 또 속는다.
어? 또 성준아? 어, 진짜야? 진짜? 대박이네. 진짜야?
그래.
왜? 왜?
언니 출산 선물.
우와, 이거는 진짜 같은데?
<laughs> 냄새를 맡아봐.
어, 카드 지갑이네? 어.
언니 마음에 안 들면 가서 이걸로 교환해도 돼.
너 이거 안 숨겨놔서 깜짝 놀랐지 아까.
이거 교환해도 돼.
아, 고마워.
뭐야, 통곡을 해.
채연 엄마 운다.
채영아.
아니 내가 이것 때문에 이거 빨리 오늘 이 자리를 내가 꼭 참석하고 싶었어.
채영아.
왜 고마워.
한 개 더.
하나 또 있어?
그 익숙한 박스가 어디서 많이.
아, 진짜야?
야, 뭔 구찌가 이렇게 많아.
야, 무슨 구찌산이야. <laughs> 우는 것 봐.
안 줘도 돼.
안 줘도 된다면서 다 파티야.
이건 뭐야? 이건 뭐지?
이건 또 뭐야?
채원이 옷인가?
응.
우와, 기쁜데?
그게 다야.
한번 털어봐.
그게 다야. 언니 그것도 구찌야.
이건 뭐야?
구찌야.
이거 뭐 기프트 카드 같은 거야? 아, 진짜 기분 구찌야?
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
그래.
이건 내 건데.
구찌네, 이것도.
진짜
이것도 구찌네?
고마워.
언니 이거.
야, 너무 예쁜데?
이건 따로 언니 근데 9개월째.
입을 수 있어?
우와, 예쁘다.
아, 나이키구나.
내 착해 달아봐. 이탈인데 진짜 아니야?
어, 진짜 같지?
아, 진짜 아니구나.
한번 까볼까?
오빠 편지도 있어.
그래?
오.
드립니다. 천년만년.
글씨 잘 썼다.
아, 유키메 임원으로.
우와.
한번 볼까?
이거 신발.
새거 맞아, 새거 맞아.
우리 집에서 안 맞으면 어쩔 뻔했냐?
차 어딨어?
그지?
너 차 샀지?
수상하지? 왜? 아니야.
벤츠 샀어?
아니야. 원서 다시 춤춰줘.